안녕하세요, 레스피나입니다. 오늘은 어, 샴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솔트클리닉 샴푸와 솔트테라피 샴푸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게 되게 개성이 강한데, 보통 소금으로 샴푸를 만든다는 거 기억하세요? 아시나요? 네. 저도 놀랐는데요. 자연 성분인 천일염을 이용해서 어, 샴푸를 하면은 머릿결을 케어하고 두피를 관리할 수 있다. 특히 이런 내용인데, 화학 계면 성분이 없이 천연 성분으로 한다면 되게 인체에 좋겠죠. 어, 그래서 두피하고 모발에 충분히 영양을 공급하거나 뭐 기름기, 찌든 때 이런 것들 제거함으로 인해서 어, 건강한 모발, 건강한 피부를 가질 수 있다면 되게 좋은 관리법이 될까 싶습니다. M자 탈모를 앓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약간 자꾸 이마가 넓어지는데, 어, 그리고 이쪽에 정수리 부분에 머리카락이 빠지는 증상 완화하기 위해서 되게 다양한 샴푸를 사용하거나 어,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도 뭐 이런 특수 소재의 성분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면은 충분히 선택이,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직접 제가 한번 샴푸를 해보면서 냄새라든가 성향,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샴푸, 테라피 샴푸를 진행할 건데요. 테라피 샴푸는 어, 여기 미온수로 머리를 적시고, 네, 적정량을 도포해서 거품을 막 일으킨 다음에 모발과 두피에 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손, 손바닥으로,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잘 문질러 가지고 어, 샴푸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클리닉 샴푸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테라피 샴푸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틀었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해볼게요.
투명한 액체 타입이고요. 자, 이렇게 냄새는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 그냥 뭐 화학성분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 뭐 특별하게 냄새가 이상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요? 거품이 막 일어나진 않습니다. 이 계면 활성제가 아니기 때문에 거품이 막 일어나는 제품은 아니고요. 천연 성분의 단점이 거품이 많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시원하지 않다, 개운하지 않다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요. 자, 이렇게 그래서 최소한의 거품은 발생이 됩니다. 자, 발생은 되죠. 자, 이렇게 샴푸를 하고요. 자, 뭐 머리를 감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뽀드득 하는 소리가 나요. 뽀드득 뽀드득 하는 소리가. 다시 한번 테라피 샴푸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로 한번 펌핑을 했습니다. 한번 더 할게요. 어, 이제 좀 자, 신안군 비금도에서 만-, 생산하는 천일염을 가지고 샴푸 원료로 썼다고 하는데요. 뭐 해수탕, 해수 온천 해보셨나요? 어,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뭐 냄새가 심하거나 뭐 자극을 많이 주거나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다음에, 미션 다음에는 클리닉 샴푸라는 거, 해수 클리닉 샴푸, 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클리닉 샴푸 한번 이렇게 세팅해 볼게요. 자, 이런 느낌이네요. 약간 로션인 듯한 느낌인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 어, 끈적임이 있어요. 이렇게. 이걸 한번 두피에다 바르고 머리카락의 전체가 고르게 영양소가 들어갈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약간 허브 성분이긴 한데, 어, 이거 거품이 잘 일어나네요. 거품이 잘 일어난다는 거는 두피, 모발 사이에, 어, 잘 스며들고 여러 가지 노폐물이라든가 나쁜 성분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겠죠. 이 상태에서 한 삼 분 정도 시간을 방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자, 잠시 기다릴게요. 기다리는 동안에 아, 자, 헹굼 한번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테라피 샴푸 이용해서 케어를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클리닉, 자, 클리닉 샴푸입니다. 오, 거품이 엄청 일어나네요. 이거는 테라피 샴푸입니다. 테라피 샴푸. 오, 거품이 장난 아닙니다. 아, 시원해요. 자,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 두피 관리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자.